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폴 몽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어떤 동작을 할 거냐면 너바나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 보신 분 계신가요? 배운 사람 손! 보이지가 않네. 요거는 오금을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스르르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 거 있어요. 이거 요런 거를 할 건데 여기가 되게 아픈 동작이에요. 아무튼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은요 여러분, 높이 올라가거나 뭐 높이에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낮은 데서 해도 잘 할 수 있고 그런 동작이라서 혹시 집에서만 폴을 타시는 분들도 한번 해보면 좋은 동작일 것 같습니다. 높이는 상관이 없는데 다리가 이렇게 뻗어져 있으니까 옆에 누가 있으면은 차임주의. <laughs> 그러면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해보시죠. 여러분 오늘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동작은 너바나, 너와나 말고 너바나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다리가 아파주면 성공적인 날인 거예요. 다리가 희생하는 날. 정확히 어디가 아픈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네, 어디가 아프냐면 오늘도 세탁기가 열일 중이네요. 오늘의 아픈 위치는 또 가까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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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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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죽이면 끝나요. 여기를 죽여버리는 거야. 자, 요거는 그냥 한 레벨은 어느 정도 되냐면 한 3개월 차? 3개월 차지만 주 1회로 나왔다면 안 되겠죠? <laughs> 그러면 주 2회 기준 8, 3, 2, 24. 주 2회 기준 3개월도 개인차가 있겠지만 시도는 해볼 만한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또 아픈 자리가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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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는 올라가서 왼손을 위에 잡고 오른손 여기 받쳐서 우리 오금 걸기를 하면 돼요. 일단 오금 걸기를 잘해요. 오금 걸기 왼발이 여기 왼 발등 발목이 pole 뒤에 다 있고 오른발 이렇게 오금 걸잖아요. 이 오금 걸 때 이 동작은 너무 위에 있어도 안 되고 너무 밑에 있어도 안 돼. 너무 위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위에 있으면 그냥 안 돼. 여기서 요렇게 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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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리고 밑에 있으면, 너무 밑에 있으면 그냥 발에 힘이 없어서 그냥 날아가. 그래서 내 골반 내 골반 정도, 내 골반 정도, 내 골반보다 조금 밑에도 괜찮아요. 조금 밑에도 괜찮아요. 그래도 너무 위에보다는 그래도 약간 평균에서 밑으로 자는 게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이렇게 걸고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주르르 앉아야 돼. 이렇게 주르르 앉아서 여기 발목에, 여기에 지금 왼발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다가 앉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다리가. 그래서 여기다가 안착을 딱 시켜. 그럼 자, 느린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laughs> 오금을 걸고 여기 발목에 있던 애가 내가 엉덩이 주르르 앉으면 손도 주르르 내려가면서 무릎 바로 위에 앞벅지에 손을 대고 발을 폴에 대고 손을 안으로 집어넣어. 손이 이렇게 있다가 안으로 집어넣어서 손바닥이 폴을 이렇게 탁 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팔 안쪽 팔뚝이랑 손바닥이 탁 폴을 휘어감아서 내가 이쪽으로 나가도 되게끔 이 팔뚝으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버티고 오른발 knee kick을 차, knee kick을 왼쪽으로 차서 돌리면서, 너무 엉덩이만 나와서 좀 민망하다. 오늘 바지 입고 할 걸 그랬다. <laughs> 여기서 요렇게 나와서 발바닥을 짚어요. 발가락으로 딱 짚어. 까치발을 들어서 까치발을 들고 있는 거예요. 내 무릎 위치 쪽에다가 딱 까치발을 들고 얘한테 의지를 하면서 이러고 있는 거. 아, 밑에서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뭐 토요일이라서 그런가? 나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집에 가고 싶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오늘 잘 써야 될 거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오금을 잘 걸고, 그 다음에 왼발이 여기 있던 발이 여기로 올라오면서 엉덩이도 같이 살짝 내려주면서 앞벅지에다 딱 기대고 오른팔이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잡고 있다가 손바닥이 내 눈에 보이게 바꿔. 이렇게 내 눈에 보이잖아요? 이대로 들어가. 잡는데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안 되고 팔뚝을 다 휘어감아서 잡아. 이렇게 funny 그립으로 해도 돼요. 이렇게 하고 발을 오금을 풀면서 보일까? 일로 돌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있다가 오금을 풀면서 발 까치발을 해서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기요. 이렇게 엉덩이를 여기서 떨어뜨리면 조금 더 어렵고 엉덩이를 대고 있으면 조금 더 쉽고 그런 겁니다, 여러분. 되게 쉽죠? 여러분, 제가 지금 에어컨을 틀었는데 너무 더워요. 이상하다. 다시 한번 그럼 보여드릴게요. 설명과 함께 가볼게요. 자, 이렇게 피터팬을 했어요. 왼손을 잡고 받쳐서 오금을 걸었어요. 밑으로 내려와서 앞벅지에다 폴 붙였어요. 팔을 붙이고 발바닥, 발 까치발, 까치발 하고 앞으로 쭉 나가요. 까치발. 여기 엉덩이 떼도 돼. 떼도 괜찮아. 얘가 받쳐주고 있어, 오른팔이. 그리고 왼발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많이 지친 상태라서. 자, 그러면 여러분 실패각을 아까 또 보여드리기로 했잖아요. 자, 오금의 위치에 따라서 이게 어떻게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오금을 사정없이 걸었어요. 그리고 앉으라고 해서 앉았어요. 팔을 넣었어요. 팔하고 다리가 너무 가까워요. 왜 짚으니까 나가려니까 너무 힘들어. 까치발이 안 들어져. 끝났어. 내 각이 끝났어. 내가 지금 여기 이러고 있으니까 이 까치발이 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겠죠? 좀 여기 밑에 있어야 내가 이렇게 까치발을 해가지고 밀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돼야 되거든요. 오늘의 느낌은 요거거든요. 출발! 약간 이 느낌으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너무 위에 있으면 얘가 그냥 발 끝까지 다 붙어버리잖아요. 얘가 이렇게 하기가 좀 힘들잖아. 그래서 힘들고 또 내가 너무 밑에다가 걸었을 경우를 보겠습니다. 내가 올라가가지고 너무 밑에다가 소심하게 여긴가 하면서 걸었어. 그러면 일단 여기 앞벅지까지 가는 길이 너무 멀어요. 앞벅지까지 내려가다가 힘이 다 이미 풀리고 모양은 안 나오고, 선생님 저는 왜 바닥에 있나요? 그 느낌이 <laughs> 되겠습니다. 아우, 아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위치는 골반, 내 골반에서, 골반 언저리에서 약간 왔다 갔다 그냥 하시면 제일 예쁜 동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런 질문이 있어요. 선생님 제가 지금 팔이 너무 부러질 것 같이 아픈데 이게 지금 제가 뭘 잘못 잡고 있는 건가요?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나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안 아프다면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여기 봐봐요 여러분, 여기가 시뻘겋게 그리고 여기 약간 모공이 확장된 느낌으로 피부가 이상하게 쪼그리 망탱이가 됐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지금 제 피부가 빨간색이 아니랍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요렇게 되면 성공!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재밌게 보내세요. 안녕.